오늘 화목 아홉 시 가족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삼 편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릴 때 눈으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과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떤 위기를 만나도 그 위기를 위험의 때가 아니라 기회로 바꾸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지혜로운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사십삼 편은 시편 사십이 편과 같은 저자와 같은 상황에 놓여있는 시편입니다. 즉 다윗이 이 압살롬의 반역의 난을 피해서 피할 때 썼던 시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의 주제는 나 자신을 타이르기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납니다. 삶에서 고난을 만납니다. 고난은 두 개의 의지가 개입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의지고 또 하나는 사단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의지는 기회를 삼는 것이고 사단의 의지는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견고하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려고 하지만 사단은 이 시련을 통해 우리를 무너뜨리고 주저앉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싶어합니다. 이렇게 시련을 만날 때 이것이 마귀의 의지대로 위험으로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만들기 위해선 우리가 해야 될 것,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을 타이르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에 보면 사십이 편과 함께 반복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그 말씀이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지금 화자는 누구인가요? 바로 나입니다. 그럼 청자는 누구인가요? 청자도 바로 나입니다. 즉, 내가 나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속에 두 자아가 있습니다. 하나는 새 사람이고 하나는 옛사람입니다. 성령을 따르기 위해 원하는 거듭난 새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옛날에 타고난 육의 근성대로 살기를 원하는 옛사람이 있습니다. 성령을 따르는 새 사람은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육적인 사람은 그저 내 느낌, 내 성질대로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련이 다가올 때 옛사람은 사단의 말을 기울입니다. 맞아. 하나님이 어딨어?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은 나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아. 그러므로 하나님은 필요 없어. 이렇게 가는 것은 사단이 시련 때마다 우리들에게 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새 사람은 어떨까요? 이 육의 사람을 타이릅니다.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여전히 널 사랑하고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어. 이 일이 언젠가는 너에게 분명 엄청난 축복으로 돌아오게 될 거야. 그 기회를 붙잡으면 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다윗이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내 속의 영에 속한 내가 육에 속한 나를 타일러서 가르치고 설득해서 낙심과 우리의 불안을 몰아내라고요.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주변의 고난을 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고난이 빨리 끝나고 없어지기보다 우리의 새 사람으로 옛사람을 설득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련과 어려움과 문제를 그들의 성장과 성숙과 축복의 기회로 바꿀 수 있도록 그런 지혜로운 크리스천이 되도록 우리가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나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과 손주들, 또 우리 주위의 고난과 시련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새 사람으로 옛사람을 설득함으로 그들의 시련과 어려움이 성장과 성숙과 축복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지혜로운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윗이 정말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의 옛사람을 새 사람으로서 새 사람이 옛사람을 타이르고 안 지르고 또한 하나님 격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위험을 위기의 순간으로 바꾼 것처럼 우리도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이 우리나에게 늘 속삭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은 필요 없다고, 하나님의 도움은 없다고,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새 사람의 정말 말씀을 귀 기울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주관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엄청난 축복으로 바꾸는 기회요 은혜의 자리로 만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자녀들과 손자들, 또 우리 주위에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코로나로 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가정들과 또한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이 메시지가 큰 힘과 소망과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왕성교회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자신의 모든 진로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가 되어서 부흥의 세대가 되어서 이 나라를 책임지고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 왕성교회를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가정과 또한 여러 가정들 위해 하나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 속에 하나님을 간증하며 고백하는 많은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어려움과 위험이 닥칠 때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그들이 이 모든 역경들을 일어나고 더욱더 성숙하여 하나님 쓰시는데 부족함이 없는 깨끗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인격뿐만 아니라 또한 지혜와 지식과 능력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자신이 원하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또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명들을 붙잡고 최고의 전문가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자신의 모든 분야들을 최선을 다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아이들과 우리 다음 세대를 때문에 더욱더 이 나라가 부흥하고 믿음의 나라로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온전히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우리 왕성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영아부터 유아, 유치, 유년, 초소, 중고, 이르기까지 이 다음 세대를 수고하는 모든 우리 교육자들과 스태프들과 리더들과 교사들을 축복하사 이 모든 일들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어릴 때부터 우리 자녀들과 손자들을 축복함으로 그 기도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 세 번째로 개인의 소원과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에서 많이 가정에 모여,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성경적인 부모로서, 성경적인 자녀로서, 성경적인 부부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의 모든 개인적인 소원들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오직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전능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문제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고백하며 감사하며 주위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 있는 귀한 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처음 설계하신 부부요, 가정이요, 자녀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믿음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가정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두가 하나 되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진정한 가장과 책임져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사단은 우리에게 파고들어와서 옛사람으로 새사람을 설득합니다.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것을 봐도 알 수 있지 않느냐 하면서 우리를 이간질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선배인 다윗을 보면서 옛사람이 새사람의 하는 말을 귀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새사람이 옛사람을 설득하고 타이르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옛사람에게 설득당하고 옛사람에게 배우고 그래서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사람으로 옛사람을 설득함으로 시련을 만날 때마다 더 성숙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 사람으로 옛사람을 설득하는 걸 배워, 설득하는 것을 배워가는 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